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개발자 잉혁킹입니다. 오늘 화요일은 이렇게 빡세게 꽉꽉 채워서 끝냈고요. 오늘 컨디션은 생각보다 꽤 좋아서 많은 문제들을 좀 수월하게 풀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딱히 특별한 일이랄 만한 게 크게는 없었는데 굳이 주제를 정하자면은 역시 세상 사람들은 나와 같지 않다. <laughs> 당연한 얘기를 좀 오늘 좀 크게 또 느껴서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항상 나누는 걸 좋아하고 돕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상대방 입장에서 배려하고 그리고 막 아마 너무 당연한 것들 있잖아요. 근데 모르겠어요. 저한테만 당연한 걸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오늘은 좀 뭔가 제가 잘못한 것에 대한 가차없는 처벌을 받고 좀, 이건 너무 서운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 날이었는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을까? 저는 좀 이런 거에 좀 예민한가 봐요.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오늘 좀 오후쯤에 기분이 많이 언짢았었거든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나름대로의 의미가 있는 행동이었을 거고 그 행동으로 제가 또 많이 변하기도 했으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려 합니다. 근데 좀 많은 세상 사람들이 인정머리가 있게 <laughs> 아니, 인정머리가 아니죠. 너무 제 본심이 나와버렸고 좀 배려하는 게 있다면은 참 세상살이가 따뜻해질 텐데 역시 사람이란 게 역시 다 자기 자신과 같지 않다는 걸 또다시 느꼈고요. 이게 서울의 각박함인가 느끼는 <laughs> 좀 이상한 생각도 했었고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런 경우가 좀 있었고요. 그거 외에는 즐거운 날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시간대는 이제 여러 좀 친한 분들하고 그냥 동료분들하고 굳이 친하지 않더라도 여러 가지 새로운 분들이든 누구든 여러분들하고 얘기하면서 즐겁게 쉬는 시간도 가지다가 이제 막차 타고 왔고요. 이제 슬슬 끝이 보이죠. 예, 10일 정도 남았는데 아직도 전혀 합격 기준을 도저히 감잡을 수가 없어서 그냥 어떻게든 열심히 하는 쪽으로 그냥 제 모든 걸 불태워볼 예정입니다. 그래도 합격이 안 된다면은 정말 좀 안타깝겠죠? 네, 안타까운 정도가 아니라 실망할 것 같은데 전 이렇게 했는데 합격 안 시키면. 아무튼 어떻게든 좋은 결과가 나오길 바라야죠. 전 본과정으로 무조건 갈 거기 때문에. 예, 그러면 3분이 또 지났네요. 3분 컷이 가장 적당한 것 같아서 일단 할 얘기는 많지만 좀 끊고 오늘 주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곧 1기 2차 피씬 준비하시는 분들도 마음가짐 잘 다져주시고 모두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또 보죠.